측면에 있어, 측면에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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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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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이런.
이런.
장전이 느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안 되겠다. 이 판은 내가 이기게 만들어야 되겠어. 기다려봐. 더 이상 질 수 없다.
<laughs> 마소사. 아, 난, 아니, 이거 미사일 도저히 못 쓰겠더라.
하... 개파, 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이거?
어.
이거 그러면 나처럼 그냥 아니, 조종을 하지 말고. 아, 근데 게파드가 어디 갔지?
F84가 진입하니까 먼저 쏘지 않을까?
아, 그렇겠지. 어, nice, nice, nice.
저기 있나 보다.
저기 있네.
잡았어, 아군이?
잡았네, 어. 아, 맞다. 이거 R키가 아니라 스페이스 키였지. 아, 진짜. 일단 게파드 새로 스폰하면 바로.
야, 아군 겁나 털렸는데 왜 아군 수가 줄질 않았냐?
그러니까 이번 판은 약간 의외인 게, 원래는 이쯤 되면 애들 그냥 다 나가는데. 하나 잡고, 어, 잡았어.
잡았어? 폭발력이 좋구만.
불포 원래 그냥 이렇게 써도 돼. 그 조종 딱히 할 필요 없이. 이게 그 탄 처짐이 거의 없거든. 그리고 발당 위력도 세고.
음.
아, 저거 대공인가? 대공 아니네?
잡음?
어? 실카였어. 잡음.
어이구.
어우, 어우, 야.
야, 실카는 솔직히 인정해줘야 돼. 제 레이더 이라서 어쩔 수 없어.
뭐 또, 오케이. B 안에 있는 저놈을 잡아야 되겠구만. 오케이. 레오 1 한 대 잡고. 지금,
<laughs> 혼자 쌉 캐리하고 있네. 야, 뭐 하나 스폰했다. 대공 같다.
아, 카피?
open top인 거 보니까 572 같은데?
<laughs> 아니.
두 대 스폰했네. 오우야, 다이렉트 이빠라.
오케이.
오우야.
귀환?
R2B.
좀만 버텨라, 좀만 버텨라, 좀만 버텨라, 이 새끼야.
샷.
노노노노노노. 둘 다 미스.
야, 적기.
오케이, 카피.
On your six.
아씨, 칸가?
왜 키카 아니야?
저 뭐야, 그거잖아.
오우야, 미사일. 너 설마 헌터냐?
아니, 아니. 오케이, 일단 불은 내놨고. 아니, M163, 이거만. 니가 지금 적 전차를 견제할 게 아니라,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펜스 들어왔다.
아니야, 네 뒤에 아직 붙어있어.
보고 있어. 보고는 있는데,
그리고 아군 빠졌어.
아이, 빨리 좀 잡아라. 미스 때문에, 오케이.
야, 뗐다, 뗐다. 아니야, 안 뗐다, 안 뗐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계속.
Nice.
Nice.
야, M163 살려라.
아, 나 진짜. M163이 진작에 전차 말고 저걸 먼저 잡았으면 훨씬 빠르게 끝날 수 있었는데 말이야.
Nice one. M163 진짜 끈질기게 살아남네, 저거.
오!
야, 괜찮아, 괜찮아. 야, M163부터 살려.
그러려고. 아주 그냥 분노에 차서 그냥 대공전차 spawn을 해버리네. 최대한 저각으로 들어가서 A에 있는 놈부터 처리를 해야지. 근데 A에 있는 놈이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내 시점에서 안 보여가지고. 아, 저기 있네. 찾았다, 이. 어? 뚜껑 땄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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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실카야, 실카야.
오야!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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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얘 두 대야, 두 대.
어우, 야, 아군 당했다. 야, 바로 알지, 바로 알지.
대공이 두 대야. 대공이 두 대야.
아니야, 세대야, 세대.
아니, 진짜 애들 이를 그냥 빡빡 깔았네. 오케이, 다시 귀환 하고 제보고 받아야 되겠다. 저 살아있는 건가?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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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카, 실카.
오, 씨. 오야.
어우, 야, 야.
아, 진짜. 애들 이 빡 깔았네.
그러면 뭐다? 헬기다. <laughs>
<laughs>
야, 진짜 적들 입장에서 진짜 환장하겠다. 야, 진짜 환장하겠네.
어우야. 야, 이제 BT, 야, BT7 뭔데?
어디 있는데?
스폰 지점에.
아, 카피 보인다.
로켓 쏘지 마라, 아깝다.
카피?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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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주 그냥.
아군이 봤다. 아군이 잡았네.
나이스.
야야야야.
오야! 이런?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 하지만 그래도 상관이 없다.
심지어 아군 헬기 저거 못 봤어.
이제 슬슬 B 먹으러 갈 때도 됐지.
야, 저 공군 두 대?
카피? 아! 적 지금 지상군 없어. 바로 B 가야 된다, 이거.
아직도 저기 스폰할 게 있나?
내가 보기에 바닥난 거 같아. 스폰 하긴 했네. 하긴 했는데, 과연 뭘로 스폰했을까?
하나 남았냐?
어.
190.
아, 그래? 스폰한 게 아니었구만. 아, 저기 저놈이네, 저놈.
아.
야, 이번 판은 진짜 적들 진짜 눈물 나겠다. 화나가지고.